안녕하세요, 동대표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가성비 좋은 단독주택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1억대까지 떨어져 있는 단독주택 물건인데 투자금이 거의 안 들어갈 수가 있는 물건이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해당 지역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지정돼서 재개발 이슈까지 있는 지역인데요. 과연 어떤 물건이 경매로 나왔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건에 대한 정보를 같이 보시면 사건 번호 2023 타경 111001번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에 소재하고 있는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이 경매로 나와 있는 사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약 17평, 건물 면적은 약 15평 정도 되는 물건이 최초의 감정평가 금액 2억 500만 원 정도에 시작했다가 지금 1회 유찰돼서 1억 6,400만 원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는 물건입니다. 다세대 빌라 한 채 살 수 있는 가격으로 나와 있는 단독주택 물건인데요. 어떠한 물건이 경매로 나와 있는지 그 사진을 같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같이 보시면 이 도로에 접하고 있는 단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 물건이 경매로 나온 사건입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연식이 굉장히 느껴지는 물건이긴 하지만 샤시도 교체를 하고 어느 정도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내부 사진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이 부분이 거실이고요. 도배, 장판, 타일들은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싱크대는 굉장히 오래된 걸로 보이죠. 나중에 낙찰받게 되면 싱크대를 교체하는 비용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이 자리에 참가하셔야 되는 물건이고, 해당 주택은 이렇게 방 3개의 화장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과 화장실의 모습인데요. 사실 이 화장실은 제실 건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원래는 바깥에 있었던 화장실을 건물 내부에다가 새로 만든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제실 건물이 있는데 그 내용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보일러실을 추가 증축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까 전에 화장실과 이 보일러실은 사실상으로는 건축물 대장에는 등록이 안 돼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라도 낙찰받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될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를 하고 낙찰을 받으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해당 물건의 위치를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같이 보시면 해당 물건은 서울 삼양초등학교 남쪽 일대에 소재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우이신설, 경전철, 솔샘역, 삼양사거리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나름 학교하고 접근성이 괜찮고 경전철이긴 하지만 지하철역하고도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은 물건이 경매로 나온 사건인데요. 이 물건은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투자 가치가 있는 물건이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만한데요. 그 내용은 바로 해당 지역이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지정이 됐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면은 알짜 단지는 시간 문제다 라고 하는 내용의 기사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지역 일대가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선정이 확정됐다라고 하는 플랜카드가 걸려있죠. 이 지역이 원래 예전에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하던 지역인데 바로 소나무 협동마을이라고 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하다가 이번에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지정이 되면서 재개발에 대한 이슈가 있는 지역으로 바뀐 지역입니다. 그 재개발 섹터를 같이 한번 봐보면은 솔샘역과 삼양사거리역 사이 일대가 신속통합기획 2차 후보지 지역입니다. 아까 경매로 나온 물건의 위치가 삼양초등학교 남쪽 일대에 있는 물건이었잖아요. 바로 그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내에 들어가 있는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물건은 저렴한 금액에 투자해 볼 수가 있는 물건인데 재개발 이슈까지 있는 물건이 경매로 나와 있는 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소나무 협동마을 재개발 지역에 관심을 가져보실 만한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투자 금액입니다. 아무래도 재개발 투자의 가장 큰 리스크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리스크인데요. 해당 물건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투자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경매로 나온 지역의 전월세 가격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 다가구 주택의 2층이 전세로 하나 나와 있는데요. 54제곱미터 정도 되는 게 전세 금액이 1억 8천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단독주택 한 채 전체가 전세로 나와 있는 물건도 있는데 전세 금액은 2억에 나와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룸이 전세로 하나 나와 있는데요. 원룸 전세 가격은 한 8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경매로 나온 물건이 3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물건이었는데 이 물건 리모델링만 좀 해갖고 전세를 맞추게 된다라고 하면은 투자 금액은 거의 없이 투자를 해볼 수가 있는 물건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해당 지역 재개발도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 행정적인 절차도 좀 빠르게 진행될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 지역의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바로 비례율이 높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비례율이 높다라고 하는 건 곧 사업성이 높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해당 지역은 왜 사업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가? 그 이유는 바로 건축물의 용도 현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당 지자체에서 발표한 건축물 용도 현황도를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해당 구역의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단독주택이고요. 그 비율은 자그마치 86% 가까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지역을 재개발 사업을 할 때는 단독 다가구에 대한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사업성은 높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어떠한 재개발 지역이 단독 다가구 주택에 대한 비율보다 다세대나 연립주택에 대한 비율이 더 높다라고 하면은 그건 곧 조합원의 숫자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내용이겠죠. 조합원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일반 분양을 하는 그런 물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사업성은 낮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해당 지역은 단독주택에 대한 비율이 거의 86%에 가까운 지역이다 보니 이러한 지역이 재개발이 들어가게 되면 사업성이 높게 나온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실제로 이 지역 건축물 높이를 15층 이상만 개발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비례율이 100% 이상이 되는 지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만큼 재개발하게 되면은 사업성도 높게 나올 수가 있는 지역이라고 하는 게 이 지역의 두 번째 투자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해당 지역의 마지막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바로 고도지구의 완화입니다. 경매로 나온 부동산의 토지 이용계획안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고도지구가 설정이 되어 있는 지역이죠. 바로 최대 완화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28m 이하로 건축물을 지어야 되는 지역이다. 이 지역 일대가 고도지구가 설정되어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인근에 북한산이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지역의 주요산 인근 지역은 다 이렇게 고도지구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산에 대한 조망을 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높은 층수의 건물을 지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서울시가 앞으로 이런 주요산 인근 지역의 고도지구를 완화를 해준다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된 기사를 같이 살펴보면 서울 고도지구 높이 제한을 완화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죠. 북한산 인근 지역은 45m 이하로, 그 다음에 여의도는 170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통 아파트를 개발할 때는 층당 3m의 높이가 필요한데 최대 45m까지 완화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최고층수 15층까지도 개발이 가능한 지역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경매 물건이 나와 있는 소나무 협동마을 재개발 지역이 그동안은 사업 진전이 못했던 겁니다. 고도지구가 걸려있는데 최대 28m라고 하면은 아파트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9층 이하로 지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업성 확보가 쉽지가 않았는데요. 최근에 이런 주요산 인근 지역들이 고도지구가 완화가 되면서 그러한 지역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주요산 인근 지역 고도지구를 완화를 해주면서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용산구 후암동이라고 하는 지역이죠. 용산구 후암동도 남산 인근에 있는 지역이다 보니 고도지구가 걸려있는 지역이었는데 그 부분이 완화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후암동 일대의 정비사업들도 굉장히 날개를 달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경매 물건이 나와 있는 지역, 예전에는 재개발의 무덤이라고 불렸던 지역입니다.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그런데 이번에 북한산 일대 고도지구가 완화가 되는 바람에 사업성 확보가 가능한 지역으로 바뀐 지역입니다. 그래서 투자를 한번 해볼 만한 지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해당 지역 재개발 구역 면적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15층까지만 아파트를 지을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최소 2000세대 이상을 지을 수가 있는 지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아파트가 재개발이 되게 되면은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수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재개발 투자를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물건이 경매로 나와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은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건가 아닌가, 최근 실거래 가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물건 인근의 최근 실거래 가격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은 단독 다가구 주택들이 거래가 된 사례들이 있는데요. 2022년에 토지평당 1,400만 원에 거래가 된 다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22년, 2024년에 토지평당 1,500만 원에 거래가 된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사례들이 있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토지가 17평 가까이 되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1억 6,400만 원에 나와 있기 때문에 토지 평당 금액으로는 평당 1,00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나와 있는 사건이죠. 아무리 저렴하다라고 하더라도 권리관계 문제 있다라고 하면은 투자하면 안 되겠죠. 권리 분석을 같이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서 권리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면요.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건 2022년 5월 20일 날 설정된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사건이고요. 그 권리부터 모든 권리가 다 소멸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임차인이 한 명 조사가 되어 있는데요. 사업자 등록일자 2023년 2월 8일자에 등록이 된 임차인 한 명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는 임차인이고요. 나중에 낙찰되게 되면은 명도 대상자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권리관계는 전혀 문제가 없는 사건이죠. 아마 저 사업자 등록을 한 임차인 같은 경우는 위장 임차인이지 않은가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그 부분은 한 번 더 현장에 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고 이 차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서울에 아주 가성비 좋은 1억대의 재개발 단독주택 물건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해당 물건 가격도 저렴한데 재개발 사업성도 높은 지역에 나와 있는 물건이니까 꼭 한번 현장에 가셔서 임장을 한번 해보시고 이 차에 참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